실제로 멜 bottom으로 갈 수 있어요.
오, 이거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은데요?
돌격!
그래서 이건 아닌데인가요?
어디에?
뭐 어떤 액션?
와!
디플러스 기아 조합이 굳이 따지면 돌진 조합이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거기에 있어서 얼마나 빠른 기동전을 활용할지가 궁금한데요. 밸런스상 살펴봤을 때 한화생명도 기동전에서 막 그렇게 느린 조합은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막 그냥 교전 집중력에 따라 많이 갈릴 것 같은데요.
일요일에 바로 결승 가는 팀 갈라보겠습니다. 보시죠.
그렇죠. 뭐 눈에 띄는 게 생각보다 이것저것 많아요. 또 따지고 보면
시도를 해보나요?
세 명이 시우 나그라가스 한번 튕기고
잭스가 50에 비해서 빨리 왔거든요.
오, 이거 스킬을
기절
와, 연계가 되면 그래도 한 번 빠지고 오, 다음 네.
막타가 들어갔고요. 펑! 아!
이러면 꽤.
눈치 보다가 이제 또 위아래로 바꿔서 라인 근데
오, 잠시만요. 이거 연기가 깔끔하게 들어간대요? 와, 이거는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누가 와
와, 이런 노림수를.
와,
기가 막히게 캐치했죠.
예.
마음이 정말 아플 것 같지만
예.
그래도 여기서 어떻게 이득을 좀
저
네.
봐보나요?
그라가스
오,
내려가지고 잡았.
와, 근데 실제로 이거는 그러니까 시우 입장에서도 나 그라가스인데 내가 한 턴에 못 버티겠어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이게 좀 위험한 지역이긴 했거든요.
예.
되게.
근데 그걸 진짜 제대로 노렸고요. 예, 이게 숙제 무게가 계속 그 가중이 되면 더 무거워질 수밖에 없어요. 일단 한번 서로 어깨를 어깨를 맞대는데 예,
오, 어디로 밀었어요?
어깨를 좀 세게 맞대는데 알리가
피는 어깨 정도가 아닌가요?
마무리가 되진 않았습니다, 서로.
예.
아, 돌격!
근데 포탑을 일단 끼고 있으니까 빠지긴 했고 근데
발목 타봤죠?
뭐 전멸로
올라프만 bottom 이러면
예. 그쵸?
아니 그래서 디플러스 기아가 이득을 보고 싶어요.
오.
이득을 봐야 돼요.
우와! 먹어야죠!
이득을 봐야 돼요.
예! 야, 잡자 들어가자!
네, 그래서 그리고
데카컷! 올라프가 안 와?
네, 이득을 봐야 돼요.
그러면 너!
맞습니다.
예.
그냥 좀 맛없이 끝나는 것처럼 보였는데 나 정말 떴거든요.
아, 쌍권총 난사 뛰어고!
나한테 총을 겨누지 마.
그러니까요! 비총도 겨누지면 안 돼!
이거 딜라이트까지
피넛도 체력이 없습니다.
예.
시우! 제우스 왔고요.
일단은 피너스
제우스가 급하게 호출이 됐어요.
예.
그리고 그래서 라인 클리어하고
쇼메이커 내려오고 있습니다.
너네
준비됐나?
됐고요.
준비됐나?
예, 용입니까?
준비됐나?
루시도 다, 루시도 들어가!
준비됐나?
렌즈 못했어요.
빨갛게 먹었고요.
그래도 눈치 보면서 돌격!
쌍권총 난사! 미포!
바이퍼 죽으면 안 돼요!
밀어붙여! 근데 가운데서 올라프가
그 제우스가 야, 제우스!
제우스가
그래도 올라프 와!
제우스 녹았어요.
그래도 서로 교환 구도긴 한데 일단 좀 더
다음은 베릴이 매혹받고 버텨줬고요. 더블 킬 멜.
위아래로 쌈 싸먹으면서 일단 바이퍼부터 터트렸기 때문에, 그리고 들어왔던 올라프도 지금 당장 혼자서 막 완전 맹장처럼 활약하긴 쉽지 않았고요.
예. 그렇죠.
그나마 천만다행이라고 할 만한 점은 용을 먹었다는 거예요, 한화생명.
그렇죠.
예.
그 대신 뚫릴 건 좀 많이 뚫리고 있죠.
미드 2차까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거의 깼고요.
아, 근데 이렇게 되면 디플러스 기아가 골드를 엄청 많이 벌어가거든요.
깼어요. 예. 자, 위쪽에 예, 타워 쪽으로 어떻게든 가야죠.
그리고 피넛도 여기 있어요.
한 명 더 걸렸는데 아래쪽?
네, 피넛도 여기 있어요.
또
예, 위에.
대결?
죽고요.
피넛 죽고.
피넛 죽었고요.
그리고 낙하야!
와, 여기서 다이브 픽
아,
내가 봤다!
막혀요. 와, 피넛이다.
알면 들어온 거를 낚아챘고 이미 이 순간 피넛은 아, 나 살기 어렵겠다 콜이 나왔을 거예요.
예.
근데 문제는 위에 있던 제카까지 잡혔다는 거.
예. 피넛이 그렇다고 치더라도 말씀처럼 야, 근데 여기서
이게 피넛이 죽으니까 딜라이트도 위쪽을 가기보다는 아래쪽을 가기로 선택한 게 보였어요.
그리고 나는 클레드.
와, 클레드가 또 나름 다이브 특화라.
예. 이러고 빠져나오면 되거든요.
라이브에서
종종걸음으로 또 싸우네요.
시우 일단 배를, 그렇죠.
자, 밀어 때렸어요.
배를 막고 싶었는데 잘 나갔죠.
예.
줄 생각이 없네요.
자, 3용이거든요.
올라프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좀 눈치
먹으면
근데 이거
보는 느낌이에요.
예.
순간이동을 사용을
올라프 멀고 와,
예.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테리 있죠. 올라프 왔습니다. 반대쪽 쇼메 근처. 아, 체크.
일단은 진영.
이게
근데 자, 안으로
유잉.
루시드가?
자, 싸움이 났죠?
그렇죠.
두 명 챙기고
일단은 그라가스가 맞고 뒤에서 클레드.
와, 이제
아, 그리고 바이퍼가 포지션을 한번 보고 있긴 한데 일단 용을
와, 이러면
애점에 빠질 수 있습니까?
먹고, 그렇죠.
핑퐁을 기가 막히게 했는데요?
야, 숨통 던졌고요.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서 먹으면서 그렇죠.
쌍거 정면타 반박 빠졌으니까.
일단 안쪽에서 올라프가 날뜁니다.
오, 올라프가? 올라프가?
날뛰어요. 일단 근데 마무리가 됐고요.
체력이 너무 빠졌어요.
그렇죠. 물론 좀 더 싸움을 위쪽도 붙고 와, 여기서 잡고 이거를 쫓아가
자, 쪼매 피넛 1대1. 쪼매, 피넛 커트. 자, 제카.
들어, 오지 못합니다.
아, 못 갑니다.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서로 박수 짝짝짝 정말 멋진 한타긴 했는데 용은 디플러스 기아가 뭐.
예, 예.
그래서 계속 여기 대치가 좀 이어질 것 같은데 근데 옆구리
올라프는 저 뒤쪽. 예. 오, 이 쌍권총도 안 산대.
쌍권탄 잘 들어갔어요.
화력 데미지. 그래도 핑퐁이 되면 안쪽
근데 왜 한번 예. 피넛 진입.
됐어요.
이러면 올라프도 뛰어오고 있습니다.
예.
알리도 터지고 이렇게 되면 위치가 바이퍼 쪽 마무리 데미지 넣기가 어렵거든요.
자, 더블 킬. 자, 바이퍼 토스. 네.
버텼어요, 바이퍼.
그래서 한화생명
아, 자, 생명. 아, 시우를.
일단 이거를 좀 더 내가 지켜줄게.
네. 아, 쇼메이커가 막아주겠어요. 쇼메가.
근데
죽었어요.
쇼메까지?
잘못하면 잠깐만요.
예, 타워 없어요. 타워 없어요.
쇼메이커까지?
이러면 이상!
예, 비상.
그래도 최대한 뛰어 빠지면서 빨리 스칼!
저기 제우스. 고맙다.
퐁이 안 됐어요.
연습 차단. 다음 에이밍.
그래도 근데
일단 노출. 메리거든요.
일단 도망가자.
아, 터널로 갑니다만.
이게 위쪽에서 순간적으로 열리는 구도에서 오히려 역습각이 제대로 나와서 비포궁을 흠뻑 뒤집었었거든요.
예. 맞죠?
원래 비포 궁각이 잡기가 진짜 어려운데
또 난공상사 또 봤다.
그래도 일단 끊고 한번 역으로
일단은 끊겼습니다만. 예, 가라, 가라, 가라.
그래도 예, 그렇죠.
아타칸, 아타칸, 아타칸. 그래도
좀 더 봐야 돼요.
역으로 들어오나요?
이게 끝까지 봐야 돼요. 후퇴가 몇 명이 어떻게 될지.
시우 진입, 제우스.
예, 제카 지금 궁극기 두 개를 씁니다.
후퇴 믿고 막 싸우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후퇴 믿고 막 싸우는 거예요. 예, 아이.
자, 살았습니다.
공은 예.
예, 기습. 근데 딜라잇인데 딴 사람도 많아요 근처에.
네. 네. 그리고 괜히 잘못 싸우면 바이퍼 쪽,
그래도 한번
진입을 했어요.
바이퍼, 바이퍼 쪽, 바이퍼, 바이퍼, 바이퍼 쪽, 바이퍼 쪽, 바이퍼 잡았어요.
바이퍼 점멸 핑퐁 됐고요. 우와!
근데
그래도 그러면
네,
한 차례 보긴 봐야 돼.
제우스,
올라프가 올라프가
올라프가 달려온다.
제우스,
온다!
올라프가 달려온다.
올라프가 온다!
아, 잠깐 핑퐁 한번 그러면 잭스가 이어받습니다.
똑바로 서 멜, 똑바로 서라. 네, 올라프가 달려온다.
오, 제우, 아, 제우스,
이 괴물이 달려온다.
예, 에이스 뛰었습니다.
잠시만요. 올라프 어떻게 막을래? 니네 조합 올라프 어떻게 막을래?
아, 아까는 올라프 뭣도 아니었는데요. 약했는데요. 무엇도 않았는데요.
그래서 결국 옥과
무엇도 아니었는데 가자. 옥곽의 악마 제카. 그게 한화생명 그대로.
악마대전에서 승리하나요?
예, 예,
그래서 땅 팔고 소 팔고 집 팔고 다 팔아서 키운 올라프가 이거 보여주네요.
예. 이렇게 해준다면 그걸 누가 안 하겠습니까? 약속의 제우스, 약속의 제카, 쌍제트 최대.
제제.
와, 쓸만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카.
반대 빠져, 반대 빠져.
알리 알리.
야, 걸렸어.
천천히.
오공 노공, 오공 노플, 오공 노플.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나 죽었다.
오공 봐봐, 오공 봐봐. 오공 노플, 오공 노플. 야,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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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할만해 할만해.
야, 멜 잡은 거 같은데?
잡은 거 같은데?
야, 클레드 노플 아니야?
멜 내가 잡을게.
멜 먼저 잡아봐. 좋아, 클레드. 멜 봐줘.
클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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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면 끝나. 클레드 잡으면 끝나. 야, 뒤에 다 잡았어.
야, 잡았어, 잡았어.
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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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
나이스!
<laughs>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아니 뭐야 이거?
야, 5세트 가야 돼.
교대.
버스 감사해요. 나이스, 잘했다. 아리 대봐, 아리 대봐.
아 가보자. 아 잘했다.
나이스. 아, 잘못했다.
알리 15초고 레디 하다가 탱하면서 그냥 알리 끊으러 가.
아리. 내가 생각해,
아 좋아. 아 bottom에서.
나이스, 나이스.
왕스 좋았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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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올라프. 알리 막으러 가고. 왕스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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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이걸 이기네.
이야, 선수들 콜에서도 참 쉽지 않은 게임이라는 게 좀 드러났다고 보는데
이거 보십시오. 이거 마지막 돈 차 저거. 와,
게임에 좀 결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힘든 시간을 최대한 줄고 주면서 어떻게든 견디고.
그렇습니다. 네.
네.
그걸 다 줘도 되나? 위아래 다 주는 걸 두 번이나 반복했는데 결국 그 작전이 멀리 바라본 장기 투자가 장투가 통했어요.
그래서 결국 한화생명을 이기려면 스코어를 패승승으로 무조건 끝내야 되겠는데요.
패승승승으로 가야 돼요.
이렇게 보면.
예. 그리고 제카의 그 5세트 승은 결국 WORLDS 우승, 작년 서머 우승 다 우승으로 마무리가 됐거든요. 이번엔 또 뭐겠습니까? LCK 컵까지 한번 노려보는 겁니다.
아, 그래서 참 올해가 벌써부터 재밌어지고 이 LCK컵도 한층 더 뜨거워지는 가운데 와, 과연 또 한화생명의 적수가 누가 올라오게 될지 그것도 재밌겠네요.
네.
야.
아,
야!
일단 뭐 정말 열심히 싸웠고요.
<laughs> 네.
진짜 참 잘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어떤 챔프를 잡던 좋은 모습 보여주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렇죠. 특히 이런 hard fearless 룰에서 그리고 픽이 제한적인 가운데 한 번씩 꺼내는 조커 픽도 맹활약할 때도 참 많고요.
그렇죠.